토가와 선생님이 못 오신 날 편. 아이, 지각하겠어. 아이?
아, 마루코 어서 와.
아이, 안녕. 근데 선생님은?
아직이셔.
아이, 다행이다. 근데 이 시간까지 대체 무슨 일일까? 지각인가?
단어 같지는 않아.
아, 참 그렇지. 타마야, 부탁이야. 나 수학 숙제 좀 보여줄래? 숙제가 있단 걸 깜빡했지 뭐야.
알았어.
뉴스야, 뉴스!
어?
대체 무슨 일인데 그래?
선생님이 감기에 걸려서 학교에 못 나오신대.
에? 그거 진짜야?
지금 방금 교무실을 지나오는데 선생님들끼리 얘기하셨어.
선생님이 못 오신다는 건?
오늘 수업은 없단 거지.
만세!
야호! 만세! <laughs> 감기라니 많이 편찮으신 걸까?
암튼 덕분에 살았다. 자, 굳이 수학 숙제를 베끼지 않아도 되겠어.
안 돼! 그렇다면 첫 시간에 보는 한자 시험도 중지되는 거야. <laughs> 이럴 수가. 어제 밤새 달달 다 외워서 왔는데 이럴 수가.
아, 오늘 한자 시험이 있었다고?
그것도 잊고 있었구나.
다행이다. 하마터면 빵점 받을 뻔했잖아.
<laughs> 밤새도록 외운 게 물거품이 되다니. <laughs>
그거 정말 안 됐구나. <laughs> 어젯밤에 한자 시험을 까먹고 텔레비전 보길 잘했나 봐. 난 역시 운이 좋아.
자, 여러분, 어서 제자리에 앉으세요.
아, 예, 저 선생님은...
여러분, 다들 안녕?
안녕하세요, 선생님.
오늘 담임 선생님은 감기 때문에 못 오신단다.
그래서 대신해서 수업을 해주시려나 봐.
나는 환영이야.
전화로 너희 수업을 부탁하셨는데 첫 시간인 한문 시간에는 한자 시험을 보기로 돼 있다고 하시더구나. 모두 준비됐겠지?
에이.
네, 물론이죠. 100점 만점쯤은 누워서 떡 먹기라니까요.
난 망했다. 마라톤이 대체 무슨 도움이 된다고?
마루코, 넌 마라톤 연습을 열심히 하면 지각을 좀 덜하게 되겠지만 모범생인 난 이런 연습은 필요 없다고.
근데 3교시가 뭐였지?
도덕이야.
그럼 좀 쉴 수 있겠구나.
그래, 다음 시간은 좀 편할 거야.
마루코, 힘을 내.
드디어 끝났어.
무슨 소리? 아직 아니야. 오늘은 토가와 선생님이 감기 때문에 쉬는 날이라 3교시도 계속해서 체육을 하겠다. 자자, 다음 순서는 철봉 연습을 해보자.
아, 이럴 수가. 아, 토가와 선생님이 안 나오셔서 더 큰일이 돼버렸잖아.
다음!
아, 난 정말 꼼짝도 못하겠어.
아, 배고파라.
참, 그러고 보니까 오늘 급식은 푸딩이랬지.
푸딩?
어? 그럼 토가와 선생님 푸딩은 그냥 남겠네?
얘들아, 푸딩 먹고 싶은 사람 모여라.
저요!
마루코.
<laughs>
나도 먹고 싶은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이겼다!
한 입만.
미안, 미안. 아, 푸딩을 두 개나 먹을 수 있다니. 토가와 선생님, 아깐 선생님 때문에 엉망이 돼버렸다고 불평해서 정말 정말 죄송했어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런, 아직 점심시간은 멀었단다.
아, 예. 교장 선생님이 여긴 왜?
어서 네 자리에 앉으렴.
네.
이번 시간엔 특별히 내가 토가와 선생님을 대신해서 수학을 가르치도록 하겠다.
교장 선생님이 오시다니 깜짝 놀랐어.
조용히 해. 책복을 얼른 집어넣고. 자세가 틀렸어. 똑바로 앉아요. 아무리 봐도 너희는 수업을 받을 자세가 돼 있지 않구나. 괘씸한 지공. 자고로 학교라고 하는 곳은 스승과 학생이 모여 진리를 탐구하는 곳으로 선생님이 억지로 시키기 전에 스스로 공부하고자 하는 마음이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단다.
이러다 수업은 시작도 못하겠어.
이 세상에는 공부하고 싶어도 학교에 갈 수 없는 불행한...
교장 선생님, 종이 울렸는데요.
뭐 벌써 시간이 됐나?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아,
밤새는 줄 알았네.
운동장에서 들었으면 벌써 쓰러졌을 거야.
수학책은 펴보지도 못했어.
우와, 점심시간이다!
와, 내 푸딩!
그렇지. 토가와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수학 숙제를 내줬다고 그랬는데 깜빡 잊을 뻔했구나. 뒤에서부터 가도렴.
푸딩, 푸딩! 에?
오냐? 옳지. 안 해온 사람은 일어서라.
네.
네.
저요!
네.
네.
토가와 선생님이 결석하지 않았으면 타마 걸 베끼는 건데. 아휴.
숙제는 베끼는 게 아니라 스스로 하는 거란다.
아, 이럴 수가. 미리 전화로 부탁해 두실 줄이야.
선생님이 안 계시면 숙제고 시험이고 넘어갈 줄 알았는데 이게 무슨 꼴이람.
너희는 숙제의 소중함을 깨닫지 못했구나. 오늘은 점심시간 동안 같이 밥을 먹으며 숙제의 소중함을 알려주마.
아유, 아유, 이럴 수가. 그럼 가위바위보에서 따낸 내 푸딩도. 아이, 아이, 아이.
왜 그러지?
아니, 아무것도 아니에요.
자, 잘 들으렴. 숙제라고 하는 것은 다른 그 누구도 아닌 자신을 위해 하는 것이란다. 다들 잘 먹었겠지? 자, 그럼 5교시에 대해서인데.
5교시도 교장 선생님이 하시려나?
이젠 누가 하든 상관없어.
모두 자습하도록.
어?
3학년 4반은 선생님이 안 계셔도 걱정 없는 학생들이니까 자습을 하게 하라고 토가와 선생님이 말씀하셨단다. 자, 그럼.
토가와 선생님.
얘들아, 잘 들었지? 우리를 믿어주신 토가와 선생님을 위해서라도 이번 시간엔 모두 조용히 자습을 하자. 어때?
그래, 맞아. 마루코, 뭐 할 거야?
어? 그렇지! 저야!
응?
뭔데?
마루코 뭐하니? 네가 좋아하는 개그 콘서트가 시작됐는데. 세상에, 마루코가 책상에 앉아있다니.
아, 왜요?
아니야.
5교시에 미처 다 끝내지 못해서 어떻게 해서든지 내일까진 다 해가야 돼요.
그리고 다음 날.
마루코, 어서 와.
타마야, 안녕. 오늘은 안 늦었어.
봐, 내 말이 맞지? 어제 마라톤 연습을 한 성과가 드디어 나타나는 거라고.
<laughs> 오늘은 선생님이 오실까?
아, 글쎄, 오시면 좋겠지만.
반장, 어제 정한 대로 하는 거 맞겠지?
물론 나만 믿으라니까.
오셨다!
얘들아, 잘 있었니?
교장 선생님.
담임 선생님은 역시 못 오시나 봐.
어제 필통을 놓고 가는 바람에 실례.
토가와 선생님!
얘들아, 안녕.
안녕하세요, 선생님.
어제는 못 나와서 정말 미안하구나. 푹 쉰 덕분에 감기는 다 나았단다.
저 선생님, 아무 걱정 마세요. 어제 자습 시간엔 반장인 저 아몬의 지도 아래 모두 다 조용히 자습을 했으니까요.
이런 걸 그려봤어요.
저도요. 저도요.
얘들아.
<laughs> 제 그림이 제일 멋지죠?
오늘도 감기 때문에 못 나오시면 모두 다 그림을 가지고 병문안 가려고 했어요.
그랬었구나.
그게 뭐냐?
왜?
안 닮았잖아.
안 닮으면 쳐봤다. 뿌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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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잉.
얘들아, 정말 고맙구나.
토가와 선생님이 언제나 건강한 모습으로 옆에 있어주길 바라는 마루코와 친구들이었다.
그럼 어제 본 한자 시험지 나눠주겠다.
네.
벌써 채점하셨어요?
아몬, 마루코.
네. 35점. 시험 공부를 하나도 안 했으니까 당연하지 뭐. <laughs>